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개혁신당 김정철 최고위원은 30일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 이준석 의원실 앞에서 김건희 특검 관련 압수수색 절차적 문제점 및 준항고 주요 이유에 대해 언론 브리핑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특검 관계자들은 압수수색을 위해 이준석 의원실로 진입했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명태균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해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를 재차 압수수색하자 개혁신당은 중대한 절차 위법 행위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준석 대표의 변호인을 맡은 김정철 최고위원은 이날 국회의원회관에서 브리핑을 열고 특검팀의 조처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김건희 특검팀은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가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로부터 대선 여론조사 등을 제공받은 대가로 2022년 6월 재보궐선거 당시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의 공천에 관여했는지 여부를 수사 중입니다. 이준석 대표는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로서 특검팀은 그가 공천 과정에 부당하게 개입했을 가능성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지난 28일에 이어 이날 오후에도 이준석 대표를 대상으로 2차 압수수색을 진행하며 강제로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이에 개혁신당은 특검팀의 압수수색 처분에 대해 준항고를 법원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김정철 최고위원은 김건희 특검에서 수사하는 내용에 대한 진실을 당연히 밝혀야 하며 이준석 대표 역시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할 의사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특검팀이 제시한 내용 중 단 하나만 피해 사실에 해당하는데도 사무실과 보좌진의 컴퓨터 등 모든 자료를 탐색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이준석 대표가 압수수색영장에 기재된 부분 중 오직 한 가지만 피의자이며 나머지는 참고인 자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피해 사실은 2022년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 문제와 관련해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공모했다는 점입니다. 특검팀은 이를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로 주장하고 있지만 실제로 위력을 받은 사람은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이준석 대표라고 반박했습니다. 따라서 영장에 기재된 피해 사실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영장에 공범이라고 기재된 부분은 구성요건 해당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법원에서 판례를 조금이라도 검토하고 관련 내용을 확인했다면 절대로 영장을 발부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이준석 대표를 향한 과도한 압수수색에 대해 하나를 제외하고 모두 참고인 신분인 이 대표의 사무실과 보좌진의 컴퓨터, 자택 등을 모두 압수수색하는 것은 법률상 완전히 잘못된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영장이 광범위하게 발부되는 문제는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지적한 바 있으며 영장 발부 전 심사 과정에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개혁신당은 특검팀의 수사 방식이 법적 절차를 무시한 과도한 조치라고 비판하며 이에 대한 법원의 공정한 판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